네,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에 위치한 강이 바로 내려다 보이는 신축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영상 속 샘플 주택 기준 대지 전용 면적으로 백삼십팔 평, 그리고 그 외에 구거부지 사십 평을 별도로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넓은 대지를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 갖추고 있고요. 건평 크기는 이십오 점 육 평으로 건축한 경량 철골조의 단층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단지는 약 십여 가구 정도가 한 마을을 이루고 있어서 적당히 번잡하지 않은 단지 형태의 생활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현재 분양가 이억 구천만 원, 담보대출 오십 퍼센트까지 진행 가능하겠습니다. 기반시설은 상수도, 개별정화조, 기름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 있고 평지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차량 진출입은 굉장히 수월한 편입니다. 게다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당 앞쪽으로 바로 강 뷰가 펼쳐져 있고 트인 조망권, 시야를 방해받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평생 강뷰를 바라보며 전원생활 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 갖추고 있습니다. 이억대 가성비 좋은 가격에 만날 수 있는 오늘 매물이고요. 현재 단지 내에는 이 층 주택도 함께 분양 중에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주차는 주택의 뒤편, 단지 진입 도로 쪽으로 한 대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마감되어 있습니다. 옆마당 돌아서 앞마당 공간은 석재데크가 굉장히 넓게 시공되어 있고요. 적당히 네모 반듯한 크기의 앞마당 활용하기 좋을 정도의 면적 확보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과 거실의 창이 전체 다 남향, 앞마당 쪽으로 나와 있는 오늘 주택이고요. 또한 메인 침실의 드레스룸 전창도 앞마당 쪽을 향하고 있는데요. 원하시는 형태로 텃밭을 가꾸시거나 아니면 조경수 식재하기에는 적당히 활용하기 좋은 정도의 마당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 앞마당 펜스 너머 쪽에는 구거부지가 약 사십 평 정도 나와 있습니다. 점용허가 받으신 이후에 추가 텃밭을 이 앞쪽으로 가꾸셔도 될 것 같고, 마당의 연장선으로 다용도 원하는 취향껏 활용을 하시기에도 아주 충분해 보이는데요. 구거부지까지 사용을 하신다고 하면 마당 전용 면적이 약 백팔십 평 가까이 나오는 아주 넓은 크기의 마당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단지에서 인근 점동 면소재지, 하나로마트나 농협, 그리고 초중고, 각종 관공서가 위치해 있는 면사무소 등은 차량으로 오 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고요. 여주 아이씨까지 자차 십이 분, 케이티엑스 감곡 장호원역까지는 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여주 시내권하고는 거리가 조금 있지만 점동 면소재지까지는 멀지 않은 생활 인프라를 잘 갖추고 있다는 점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주택의 뒤편으로는 외부 수도 그리고 별도의 보일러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까지 콘크리트로 활용하기 좋게끔 깔끔하게 시공했습니다. 현관 출입문은 옆마당 쪽으로 위치해 있고요. 키 큰 신발장 세 칸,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까지 시공되어 있는데요. 중문 열고 안쪽 들어가시게 되면요, 바로 우측편으로 공용 욕실 하나 나와 있고요. 거실과 주방은 크게 일자 형태의 구조로 바닥 면적도 쾌적하게 잘 뽑아놨습니다. 이 인에서 삼 인 가족까지는 충분히 거주할 수 있을 정도의 각 공간 보시면 되겠고요. 먼저 거실은 천장에 실링펜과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삼중 유리로 시공되어 있는 시스템 창호 시공을 했습니다. 기밀성과 단열 등급 일 등급의 창호고요. 단창이긴 하지만 굉장히 두껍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실내 인테리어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했고요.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는 지금 테이블이나 소파 같은 경우는 원하시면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되는 부분입니다. 주방은 크게 십일자 형태로 가구가 배치되어 있고요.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에는 별도의 쿡탑까지 마감되어 있는데요. 우측편으로 양문형 냉장고 수납할 수가 있겠고, 와이드 개수대와 주방의 환기창 그리고 상하부장 수납 공간과 인덕션 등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동선은 편리하게 짜여져 있는 편이고요. 옵션은 아일랜드 식탁에 일구 쿡탑 하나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는 별도의 세탁실 겸 다용도실 공간, 세탁기 건조기라든지 여분의 김치냉장고까지 한 대 정도는 추가 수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오늘 주택은 이억 후반대의 가격 책정되어 있는데 단지 내 이 층 주택 같은 경우는 삼억 중후반대 가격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방은 한쪽 벽면에 전체 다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고요. 앞마당 쪽으로 진출입할 수 있는 넓은 전창 마감되어 있습니다. 바로 드나들 수 있도록 동선의 편리함 갖추고 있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까지 잘 나와 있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 정면으로는 공용 욕실 위치해 있고요. 환기창 그리고 샤워 파티션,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는 작지 않은 욕실 공간입니다. 끝으로 살펴보실 곳은 거실 지나서 위치해 있는 메인 침실인데요. 퀸사이즈 이상의 침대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시겠고요. 직사각형 모양으로 방 모양은 빠졌습니다. 또한 안쪽에는 드레스룸 그리고 욕실까지 나와 있는데요. 슬라이딩 도어 열고 들어가시게 되면 기역자 형태로 시스템장 설치되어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사계절 의류까지는 수납 가능하실 것 같고요.
침실 공간에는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앞마당 쪽으로 채광 환기창, 안쪽으로는 메인 침실에 욕실 자리 잡고 있습니다. 환기창, 좌변기. 욕실 크기가 다소 좁게 나와서 이 점은 아쉽고요. 세면대랑 샤워기 같은 경우는 일체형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이렇게 메인 침실의 각 공간까지 해서 실내 그리고 외부 공간까지 전체적으로 확인하셨습니다. 점동면 강 바로 앞에 위치해 있는 아늑한 신축 전원주택 단지 이억대 단층 구조 설명드렸고요. 기타 궁금하신 점 유선이나 댓글 문의 주시면 상담 드리겠습니다. 이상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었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